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지만 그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고 그 율법이 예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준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19절 말씀입니다. 이 19절 말씀을 제가 이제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율법은 무엇 때문에 주셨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율법이 필요 없다. 앞에서 계속 이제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계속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럼 율법 필요 없는데 왜 하나님이 주셨지? 그러죠? 그것은 약속하신 자손, 약속하신 자손이란 분은, 약속하신 자손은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죄를 밝히시려고 덧붙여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를 밝혀주려고, 아, 이게 죄구나라는 것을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율법은 천사들을 거치고 중개자의 손을 거쳐서 제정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중개자란 이제 모세, 선지자와 같은 사람이죠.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거쳐서 이러한 선지자들에게 말씀을 주셨고, 선지자들이 말씀을 전함으로 백성들이 아, 이게 죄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율법이 없으면요, 사람들은 죄가 죄인지를 모릅니다. 기준이 없잖아요. 예. 좀 안타까운 것이 아까 뭐 기도도 했지만 이제 차별금지법에 대한 지금 계속 논란이 있지 않습니까? 또 최근에도 또 계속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상정하려고 좀 이렇게 몇몇 국회의원들이 이렇게 애쓰고 있더라고요. 저도 이제 그 얘기를 하긴 최근에도 이제 그런 일이 있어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해서 우리 국회의원에게 이제 연락을 했어요. 이건 말이 안 된다. 쭉 이렇게 단순히 뭐 기독교가 아니라 이게 죄인데 이렇게 했으면 이거를 분명하게 알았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제 국회의원도 아, 충분히 알고 있다고 노력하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우리가 말해주지 않으면 또 이게 죄라는 거를 그냥 말하지 않으면 죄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게 가장 무서운 거 아닙니까? 죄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이게 왜 무섭냐면요, 똑같이 죄를 지어도요, 이게 죄구나 알고 죄를 지은 사람하고 죄를 지어도 이게 죄인지 모르고 죄를 짓는 사람이 있어요.
아, 이게 죄구나 아는 사람은 회개할 수 있습니다. 근데 죄인지도 모르는 사람은 회개할 수가 없어요. 죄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죄라는 것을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율법을 주신 거예요. 21절입니다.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그럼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과 반대되는 것이냐? 아니다라는 거죠. 여러분, 율법은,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행하는 것은요, 의를 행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율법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하나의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는 거고, 규범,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은 중요한 거죠. 그러나 그 율법으로는 죄를 이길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율법은 죄 아래에 있는 우리를 구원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기준은 되지만 그것은 죄야 라는 어떠한 죄에 대한 기준을 주지만 우리를 죄에서부터 건져낼 수 있는 힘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2절입니다. 그럼 22절이 중요하죠. 우리 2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아멘. 성경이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그동안 몰랐는데 내가 죄를 짓고 살았구나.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에 죄인이라는 사실을 잘 깨닫지 못합니다. 왜냐? 도덕적으로 그냥 법이라는 어떠한 테두리 안에서 내가 죄를 짓지 않기 때문에, 내가 사람을 때리는 것도 아니고 사기를 치는 것도 아니고, 예? 속여서 빼앗는 것도 아니고, 사람 죽이는 것도 아니고, 기껏 해봤자 그냥 교통법규 이게 좀 어긴 거, 예, 무단횡단하는 거, 그 정도 생각하고 에이 그 정도야 하고 넘어가기 때문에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몰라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안 믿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당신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그렇게 큰 죄를 진 것도 아닌데 굳이 나를 위해서 그렇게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죽으셔야 됐어? 나는 죄인도 아닌데? 라고 생각하니까 예수님을 안 믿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갈수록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나 같은 죄인이 없구나 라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은혜입니다. 은혜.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깊이 깨닫는 것이 은혜예요. 여러분, 이 은혜가 사라지시는 분들은요, 교만해집니다. 교만해져요. 그냥 고개가 뻣뻣이 들고 다른 사람만 지적하고, 아, 그렇게 살지 말라고 지적을 많이 하는데 본인은 의로워요. 여러분, 그거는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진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끝까지 붙잡아야 할 은혜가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깨닫는 은혜예요. 여러분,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가 있으면 겸손해지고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예수님 믿었을 때는 그 십자가 은혜가 감격스러운데 시간이 지날수록 직분을 맡을수록 교회 생활을 많이 할수록 이 십자가의 은혜가 점점 점점 사라져요. 예. 그리고 바리새인처럼, 예. 그냥 이렇게 영적 교만에 사로잡히는 이유가 뭐냐? 내가 죄인임을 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이거를 깊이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20절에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놀라운 말씀이죠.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친다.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많다라는 거예요. 또 이것을 또 악용하는 분들이 있어요. 네. 죄를 짓고, 아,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있다고. 여러분, 그게 아니죠. 내가 죄인임을 깊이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크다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것은 비례하는 거예요. 내가 죄인임을 깊이 경험할수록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는 거예요. 죄사함의 은혜가 더 깊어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죄를 많이 져도 자기 죄를 조금만 깨닫는 사람이 있고, 정말 이분은 정말 누가 봐도 법 없이 사는 분이에요. 정말 죄 하나도 안 져요, 세상적으로 봤을 때. 그런데 자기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고 고통스럽게 이렇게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분이 있어요.
24절입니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율법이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와 같다. 여러분, 초등교사니까 지금 초등학교 선생님 생각하면 안 돼요? 이 초등교사로 번역된 단어가 파이다고고스인데, 이 파이다고고스라는 것은 이 당시 로마 이 시대에 집, 가정교사예요. 그러니까 종입니다. 종인데 좀 똑똑한 종이 이제 그 집의 주인 자녀, 이 주인의 자녀를 어릴 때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돌보면서 가르쳐, 기본적인 소양을 가르치는 가정교사예요. 네. 성인 될 때까지예요. 이제 성인이 되면은 더 이상 가르치지 않습니다. 율법이 그거라는 거죠. 율법이라는 것은 마치 이 가정교사와 같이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사람들로 하여금 기본적인 부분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거는 죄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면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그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율법은 내가 율법으로 의로워질 수 없구나. 내가 율법으로는, 내가 하나님 말씀을 지킴으로 내가 의로워질 수 없구나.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구나. 그럼 어떻게 하지? 예수님께서 나의 이 죄 때문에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구나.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구나를 깨닫도록 하기 위해 율법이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한다라는 거죠. 종교 개혁자들이 그걸 경험한 거 아닙니까? 예. 이 루터가, 마틴 루터가 원래는 이제 사제잖아요. 정말 내가 율법을 지키려고, 하나님 말씀대로 지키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애를 쓰지만 끊임없이 자기의 삶, 자기 가운데 나오는 그 죄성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금식을 하고 고행을 하고 아무리 해도 이 죄로부터 자유할 수가 없는 거예요. 괴로워 괴로워하다가 로마서 말씀을 읽다가 거기서 완전히 꼬꾸라진 거 아니겠어요? 네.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는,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그 말씀을 깨닫고 거기서 완전히 이제 꼬꾸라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 이 종교개혁의 시작이에요.
25절입니다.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믿음이 온 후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그 복음, 그러니까 복음이 온 후부터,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은혜가 임한 후로는 우리는 더 이상 율법 아래에 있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또 이 말씀을 오해해가지고, 그럼 우리가 이제 예수님 믿었으니까 우리는 더 이상 이제 하나님 말씀 지킬 필요 없다, 이제 우리 율법 필요 없다. 그 뜻이 아니에요. 율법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 이 말씀을 지켜 살아가는 것이죠. 26절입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무엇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믿음으로 자녀가 된 거예요. 믿음으로. 그 앞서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할례를 받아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 율법을 지켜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라고 거짓 교사들이 자꾸만 그렇게 얘기하는데 아니다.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근데 자꾸 어떤 분들은 목사님, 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것 같아요. 왜요? 제가 그렇게 못 살아요. 그럼 우리는 다 자녀가 아니에요. 그러면 예. 내가 꼬꾸라져도, 내가 좌절하고 쓰러져도, 정말 내 삶이 형편없어도 정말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자녀예요. 예. 근데 하나님의 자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뭐냐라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에요. 이것이 27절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여러분, 예수님 믿는다는 게 뭡니까? 그냥 단순히 교회 다니는 게 예수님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내 마음의 중심으로 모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예수님의 옷을 입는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내가 모셔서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에 이 사람이 입고 있는 그 옷이 그 사람의 신분을 나타내 줍니다. 그 사람의 정체성을 나타내줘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당시에는 옷이에요. 옷. 옷을 입으면 그 사람의 신분이 드러나고 이 사람이 사회적으로 지위가 어떤지를 다 알 수가 있는 그것이 옷이에요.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라는 것은 우리의 정체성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옷을 입었는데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서는 안 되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의 옷을 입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아, 그럼 목사님 제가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는데 그럼 저는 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까? 아, 그렇지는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제는 그리스도로 옷 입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이제는 살아가야 한다. 그 삶의 방향이 그렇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 그런 모습이 없으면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안타까워하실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기도하고 회개하고 주님, 성령 하나님, 나를 주님을 따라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28절 29절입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놀라운 말씀이죠. 복음 안에서 우리가 다 하나가 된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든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예. 그러니까 어떤 사람인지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예요. 여러분, 우리는 가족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예수 믿는 우리 가족들을 이렇게 함부로 대하거나 비난하거나 정죄해서는 안 돼요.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자입니다. 바울이 이것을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너희들이 할례를 통해서, 뭐 다른 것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려고 하지 말아라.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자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당당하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이지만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확신 가운데 당당하고 용기 있게 살게 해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